이거 봐. 너무 징그러워.
싫어.
손으로 넣어야 되나? 어?
응, 그냥 넣어.
예쁘게 넣어?
그냥 넣어.
오, 이거 뭐야? 이거 뭐 나오는데?
똥 싸나 보지. 넣어, 얼른.
어떻게 그냥 부어? 나 이거 껐어.
왜 꺼, 그냥.
<laughs> 나 너무 징그러워 지금. 이거 바지락탕. 다 익은 거 아니야?
어떤 부분은 완전히 익었고 어떤 부분은
한번 열어볼까?
덜 익은 것 같고.
열어봐봐요. 오,
지금 살아있는 것 같은데?
어디가? 다 익었는데?
다 익은 거냐? 원래 이 색깔이야?
원래 이 색깔이잖아요.
원래 이게 그거보다 더 원래 이런 이 색깔이어야 되지 않아?
원래 이 색깔 맞아. 보라 색깔이잖아요. 원래 이런 색깔.
아, 그래?
한번 뒤적해볼까요? 근데 저 게 색깔이 진짜 뭔가 광고에 나오는 게 색깔이다. 게 발 색깔이.
야, 익은 거?
안 익은 거예요?
모르겠다. 아, 그냥 뭐 묻은 거네.
뭐야? 이끼?
아니, 이끼가 아니라 이거 뭐 안에 내장 터진 게 굳은 거야.
아, 내장. 아, 내장 맛있지. 아, 진짜 많다. 이거 둘이 먹기엔 충분한 것 같은데?
이거 근데 껍질이 절반 이상이라.
그러니까 딱 2인분인 것 같아.
음.
2인분. 근데 찜기 잘 샀다. 맛있겠다. 이거를요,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여기 옆에를 잘라야 돼요.
아니, 옆,
대가리 자르고, 그치? 여기 꼬랑지 자르고, 맞죠? 맞지 않나? 여기 자르고, 여기도 자르고, 옆에 자르고.
어, 그랬던 것 같아.
그치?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기억이 안 나.
아니야. 옆에만 자르고 이렇게 딱 벗기는 거야.
아, 그랬나?
아.
나 기억이 잘 안 난다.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. 으, 뜨거워. 뜨거워서 지금
그 왜 거기서 잘라? 니 거, 니 그 그릇 갖고 와야지.
보여주기만 하려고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딱 벗겨져요. 좀 잘 까지 않았나요?
잘했어.
까는 중인데 보여주고 싶어가지고.
옛날에 가면 찾았어.
감을 찾았어?
응.
근데 형태가 좀 보존이 돼?
응.
오, 완전 맛있어 근데.
저기 더 잘 끓였다.
맛있어.